둘째 날입니다. 초태생의 구별, 믿음으로 실천해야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그리고 장자들은 보혈로 덮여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이는데요. 출애굽의 마지막 규례가 정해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장자를 구별하라라고 하는 메시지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본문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된 구속의 시간, 구원의 시간이 거의 이르렀습니다. 백성들은 준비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그저 믿는 것만 아니라 그 믿음을 따라 행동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을 해야 할지를 말씀하셨고 그들은 이제 믿음으로 그것을 실천해야 했습니다. 그러한 원칙은 야고보서의 말씀과 매우 잘 들어맞습니다. 야고보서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하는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을 읽어보라고 하는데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라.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로 말미암음이라 하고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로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처음 난 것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이 말씀 속에서 강조되는 부분은 첫 수확, 그것을 여호와께 돌리라. 특별히 장자를 얻거든 더욱더 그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장자들은 마지막 재앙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목숨을 보존했습니다. 이것은 영원한 명령으로 불리는 이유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전해줍니다. 이스라엘 가족들은 믿음으로 문설주에 피를 발랐고 하나님은 자비로서 그 피 아래에 있던 그 장자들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러한 새 지침을 주셨습니다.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해서 내게 돌리라. 그리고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만 아니라 짐승에게도 해당됩니다. 주님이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모든 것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이 이 명령의 원리입니다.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 한 말씀도 바로 만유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상기시켜 줍니다. 마지막 부분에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축복의 첫 열매였습니다.
장자를 구별하는 것은 또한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헌신과 그들이 소유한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에게서 비롯되었음을 인정하는 표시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구속과 구원의 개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자들은 보혈로 덮여 있었기 때문에 죽음을 면했습니다. 예수님의 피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 이제는 장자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죽음에서 구속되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기록한 것처럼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다라고 합니다. 이제는 우리입니다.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그들을 해방시켜 주신 것을 기념하는 이 희생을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에 대한 규례도 주어졌습니다. 짐승은 희생 제사를 통해서 대속하고 장자들도 역시 대속함을 받아야 했습니다. 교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처음 난 것은 여호와의 것이 될 것이며 속전을 드림으로써만 자기의 소유가 될 수 있었다. 이로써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에 처음 난 것들이 죽임을 당했을 때에 이스라엘의 처음 난 자들도 비록 은혜스럽게 보호를 받기는 했지만 속죄의 희생이 없었더라면 동일한 운명에 처한 바 되었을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될 것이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둘째 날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초태생의 구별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다루었는데요. 출애굽하기 전에 마지막 규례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 규례의 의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 지침, 이제는 믿음을 따라 행동해야 했다. 장자, 축복의 열매인 것 분명하다. 때문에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하고 그분의 소유인 것을 인정한다는 입장에서 장자를 구별하는 일을 해야 한다. 마지막으로요. 보혈로 덮인 장자처럼 십자가의 피로 인한 구속, 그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졌다. 따라서 그날 밤의 그 사건은 구속의 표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쭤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 무엇을 기억하며 무엇을 기념해야 하는 겁니까? 의식, 예식, 그것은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던 날 모두 폐해졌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의식들과 그 규례가 남긴 정신은 살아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 정신들 중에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것들은 받아들여야 되지 않는가 생각이 듭니다.